다음에 나오세요. 역사해 주세요.
우리 이 땅에 주님의 피값으로 세워진 우리 민족이 위기에 있는데 정말 우리가 모여서 이 시간에 간절히 기도할 때에 주님의 놀라운 역사가 이룰 걸 믿고, 또 이 땅에 피값으로 세워진 강단마다 주의 보혈이 강같이 흐르고 성령님의 강력한 역사가 일어나기 위해서 우리 주여 삼창 또 이 제단을 위해서 주님의 이 지역을 살리는 역사를 위해서 우리 한 이, 삼 분 동성으로 주여 삼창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오레 칸나라와 칼라 산다라와 칸마 케레가라와 산다라와카 오예레베 캔나라와 카이알 산다라와 칸마 케레가라와카 오예레베 칼라 사라와 칸마르가라와 안다라와 카이라와 사라와카 인나라와 카라와 솔로라 카이라와 산다라와 칸마 카라와사 아버지 이렇게 예레베 산다라와 카이가로 카라와 산다라와 카이가라와 사라와카 으예레베 카라와 카라와 주여나 칸마가라 주여 이 땅을 칸마르가라와 산다라와카 아버지 하나님의 정치 경제 교육 문화 노카라가라와 캔나라와 카라 모든 주사파가 척결되게 하시고 주여 종교제가 척결되게 하시고 주여 하나 칸마레 청와대의 보혈의 피가 흘러들어가서 모든 우상이 무너지게 하시고 주여 국회에 예수 보혈의 피가 흘러가서 모든 악법이 폐쇄되게 하시고 주여 하나 칸마르가라와 산다라와 칸마카라와 주여 하나 가라 성령님 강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레코라와 가라 창조의 영이시며 로코라 온 지면을 새롭게 하시는 주여 하나 가라 성령 하나님 인정하고 환영하고 의지하고 모셔드립니다. 바람같이 불같이 생수같이 레코라와 칼가라와카 그가 오면 내 이름으로, 그가 오면 내 피를 가지고, 그가 오면 내 말씀을 가지고 내 영광을 나타내 말씀하신 우리 캔나라의 성령 하나님 니코라와 가라 믿음의 강력한 성령 역사가 니코라와 가라 이 민족의 주여나 카이가라 베카라 이 한국 항토를 덮어주옵소서. 니코라와 가라 대한민국을 통하여서 저 북한의 아버지 하나님 이천만 아버지 지하 한국을 아버지 콜라와 살아보나게 하시고 주여나 캔나라와 카이간나바카 이 땅에 다시 한번 주여나 가라가라 강력한 회개운동이 일어나게 도와주옵소서. 이 민족에 다시 한번 주여나 카이가라 사라와카 주여나 카이가라 베카라 일어나게 원합니다. 주여나 카이가라 사라와카라 성령 충만 보혈 충만 말씀 충만 은혜 충만 주여나 가라 그 준비의 역사가 이 강산에 강타게 원합니다. 이코라와 캔나라의 성령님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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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카라가 와이카라바카라바카 와이카라가라바카라 보혈의 권세로 니콜라 솔라 투알라 카라와 센다라와카 주여나 카카와 사라와카 오 주여나 카와사레 아버지 이 땅에 세우신 주의 피값으로 세우신 귀한 제단을 위해서 기도하나이다. 이 땅에 주의 피값으로 세우신 주의 강단마다 기름 부어 세우신 주의 사자 목사 머리마다 주의 보혈의 피를 뿌리 붓고 바르고 씻고 성령으로 기름 붓고 불로 임하여 주셔서 니코라와 카레가라 예배가 회복될지어다. 주여나 카레와 참단 아버지 영적 각성의 운동이 일어날지어다. 와이카라가라 마음을 찢는 참단 해결할지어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너그 그 한마디의 기도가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를 바꿨던 것처럼 이 마지막 때에 아버지가 듣기 원하는 그 간절한 기도가 이 제단 이 강단에서 흩어 울려 퍼지기 원합니다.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온 인류가 예수의 피값으로 말미암아 죄사함 받고 거듭나고 성령 충만하고 마음의 성전이 회복이 되고 하나님 그리스도의 형상을 회복하여서 주 연약하게 베사라와카라 가는 곳과 바라 그리스도의 생수의 강물이, 아버지 사랑의 강물이, 의의 강물이 아버지 우리 주의 종들 입에서 넘쳐나게 하시고 주의 강단 피값으로 세우신 이 제단을 통해서 이 지역을 살리고 한국 강산을 살리고 다음 세대를 세우고 수많은 종들을 배출할 수 있는 귀한 제단이 되고 영성원이 될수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문을 여시고 불로 응답하여 주시고 주의 놀라운 역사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는 김미영 목사님 나오셔서 지선.